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어민의 음성으로 들어보세요.
So he was saying, "What is the kingdom of God like, and to what shall I compare it? It is like a mustard seed, which a man took and threw into his own garden. And it grew and became a tree, and the birds of the air nested in its branches. And again he said, To what shall I compare the kingdom of God? It is like leaven, which a woman took and hid in three pecks of flour until it was all leavened.
자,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시죠. 네, 십팔 절 돌아가셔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he was saying. 그래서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셔요. What is the kingdom of God like? 그래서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은 what like 하는 표현이에요. 어, what like 하면은 어, 이렇게 하면은 어, 뭐, 무엇과 같은가? 어, 무엇은 무엇과 같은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은 무엇과 같은가? And to what? 뭐에 어, shall I compare it? 그것을 compare라는 말은 비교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것을, 즉 하나님의 왕국을 비교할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십팔 절 다시 보시면 So he was saying, 그래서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What is the kingdom of God like? 하나님의 왕국은 무엇과 같은가? And to what? 무엇에 shall I compare it? 그것을 어, 즉 비교할까? 그래서 십구 절에 음, It is like a mustard seed. Mustard란 말은 이것은 어, 겨자예요. 겨자. 그 seed는 씨앗이니까 예, 겨자씨가 돼요. 겨자씨. 그래서 그것은 겨자씨와도 같은데 which a man took. 자, 그것을 어떤 사람이 가져다가 and threw into his own garden. Threw, 이 동사 throw의 예, 과거형이죠. Throw, 어, threw, thrown 이렇게 되겠죠. Throw, threw, thrown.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겨자씨를 가져다가 자신의 가든 정원에다가 던졌습니다. And it grew. 그러니 이것이 자라나서 예, 동사 grow의 과거형이죠. Grow, grew, grown 이렇게 돼요. 그것이 자라나서 and became a tree. 나무가 되어서는 and the birds of the, of the air. 자, 공중, 공중, 에, 공중에 bird는 이거는 새죠. 공중의 새들이 nested 했는데 nest란 말은 이 동사로 둥지 틀다 이런 뜻이에요.
공중의 새들이 in its branches, branch는 이거는 가지죠. 그 가지에 둥지를 틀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십구 절 전체 보십니다. It는 여기서는 하나님의 왕국이죠. 천국은 is like a mustard seed, 겨자씨와도 같은데 which a man took. 자, 그거를 그 겨자씨를 어떤 사람이 가져다가 and threw into his own garden, 자신의 정원에다가 던졌다. And it grew, 그러자 그것이 자라나서 and became a tree, 나무가 되었고 and the birds of the air, 공중의 새들이 nested in its branches, 그 가지에 둥지를 틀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이십 절로 가서 and again he said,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서 어, 그분께서 말씀하셨어요. To what? 자, 무엇에 shall I compare? Compare라는 말이 아까 비교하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무엇에 내가 하나님의 왕국을 비교할까? 자, 이십일 절에 가셔서 It is like leaven이라고 됐어요. 이 leaven이란 말은 이거는 효모예요. 효모. 효모 또는 누룩. 자, 뭐 요즘 분들은 잘 모르겠죠. 누룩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 밀, 이렇게 밀가루 반죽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딱하게 해놓은 것 같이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it is like leaven. 근데 그것은 누룩과도 같은데 which 그거를 예, and it 그것을 이런 얘기예요. A woman took, 한 여자가 가져다가 hid in three pecks of flour. 자, hid는 감추다라는 hide의 과거형이에요. hide, hid, hidden 이런 얘기요. 예, 감추다, 숨기다. 어, pecks of flour and flour는 이거는 이거는 가루예요. 가루, 밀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three pecks 이건 단위를 나타내는데 어, 밀가루 서말에다가 감추어뒀고 언제까지 그러면은 뭐뭐까지죠? Until it was all leavened라고 되어 있는데 leaven이란 말은 이게 이제 동사 저기 동사로 쓰여서 be leavened 하면은 이게 발효되다 이런 얘기예요. 그것이 모두 발효되도록. 발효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밀가루가 부풀어 오릅니다. 그것이 모두 발효되어 부풀어 오를 때까지 이렇게 밀가루에 감춰뒀다 이런 얘기죠. 자, 이십일 절 전체 다시 보시면 It is like leaven. 자, 하나님의 왕국 그것은 마치 누룩과도 같은데 which a woman took, 한 여성이 그걸 가져다가 and hid in three pecks of flour. 자, 어, 어, 서말 밀가루에 숨겨뒀더니 until it was all leavened, 그런 거, 그것들이 모두 어, 발효되어 부풀게 되었더라. 이런 내용이 되겠죠. 이번 시간이 이십일 절까지였던가요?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